안녕하세요, Raycat입니다. 명절은 다들 잘 보내셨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이번 명절 유동 없이 그냥 집에서 고양이와 함께 지냈습니다. 오늘 영상은 LG가 가장 최근에 발표한 바로 LG 윙에 대해서 알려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녹화하고 있습니다. 이 LG 윙은 지금 제가 리뷰를 위해서 좀 잠시 대여를 한 제품으로 지금 명절 기간 동안 사용을 하면서 한번 이번 영상을 통해서 디자인 그리고 카메라, 멀티태스킹에 대해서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새로 나온 폼 팩터다 보니까 조금 관심이 집중이 되고 있는데 저도 상당히 궁금해서 한번 대여를 해봤습니다. 스펙은 더보기에 남겨둘 테니까 이 영상에서 스펙을 제외한 이 새로운 폼 팩터의 사용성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그러면 함께 보시죠. LG 윙의 중요한 포인트를 세 가지 꼽는다면 swivel 모드 디자인, 그리고 swivel 모드에서 세컨드 스크린을 활용한 멀티태스킹, swivel 모드에서 카메라 사용성을 꼽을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디자인을 보면 메인 스크린을 돌리지 않으면 손에 쥐었을 때 일반 스마트폰 대비 조금 더 묵직하고 두꺼운 느낌의 스마트폰입니다. 전면 스크린을 회전시키지 않았을 때는 조금 더 두껍고 무거운 바형 스마트폰일 뿐입니다. 뒷면의 컬러가 오묘한데 다른 건 몰라도 LG가 스마트폰 컬러 마감은 예전부터 상당히 잘하고 있다는 느낌을 주는데 벨벳과 비슷한 느낌의 컬러 마감입니다. 지금 보고 있는 컬러는 일루전 스카이로 빛을 받은 방향에 따라 푸른색, 화이트, 주황색 세 가지 컬러가 섞인 느낌을 줍니다. 전면에 보통 카메라 홀이 있는데 LG 윙의 경우 전면 스크린에 카메라가 없습니다. 그리고 야외에서 봤을 때나 실내에서 조명에서 봤을 때 컬러의 차이는 크게 없습니다. 후면 컬러의 마감은 상당히 잘 되었다는 느낌을 줍니다. 후면에 3개의 카메라가 있으며 살짝 카톡티가 있는데 갤럭시 노트 20 울트라를 사용하다 보니 LG 윙의 카톡티는 애교 정도의 느낌입니다. 바형 타입일 때 전체 디자인은 곡면을 살린 엣지 디스플레이, 후면에도 곡면이 있어 손에 쥘 때 묵직하고 매끄러운 느낌이 드는데 디자인은 개인의 취향에 따라 호불호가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마 플랫한 디스플레이를 좋아하시는 분도 있고 이런 엣지 디스플레이를 또 선호하시는 분도 있을 것 같습니다. 커버 스크린을 돌리지 않았을 땐 일반 바 타입의 스마트폰과 큰 차별점이 없어 보이지만 전면 팝업 카메라를 사용하면서 일반 스마트폰에서 가끔씩 느끼는 카메라 홀의 그슬림을 없앴다는 점에서는 개인적으로 큰 점수를 주고 싶습니다. 예를 들면 풀 스크린으로 게임을 하거나 영상을 볼 때 화면의 아주 작은 부분이지만 홀형 디스플레이에서 가끔 느끼는 그슬림을 없앴다는 점에서 팝업 카메라의 유용함을 느끼게 해줍니다. 자, 상단을 보면 팝업 카메라가 올라오는 부분이 보이고 측면엔 전원, 볼륨 버튼, 그리고 하단에는 스피커 USB-C 단자가 있는데 구글 어시스턴트 버튼이 사라졌습니다. 자, 두 번째로 swivel 모드에서 멀티태스킹 기능을 보면 T형, O형, O형, R형 네 가지 모드로 사용할 수 있는데 회전 방향에 따라 화면도 거기에 맞춰 회전을 하지만 회전 delay가 있습니다. 바로바로 회전해야 하는데 이건 좀 아쉬운 부분입니다. Swivel 모드에서 세컨드 스크린을 활용한 멀티태스킹 기능은 어쩌면 LG윙의 정체성이자 가장 중요한 기능이기도 합니다. 디자인이 이때부터는 확 달라졌다는 걸 느끼는데 LG윙을 swivel 모드로 바꾸면 메인 스크린에 swivel 모드를 활용한 앱들이 나옵니다. 메인 스크린을 회전시켜서 swivel 모드로 만들면 동영상을 보면서 웹 검색을 하거나 음악이나 동영상 등 미디어 콘텐츠를 즐길 때 세컨드 스크린에 컨트롤 판넬이 나옵니다. 3.9인치의 작은 화면이지만 시인성도 괜찮고 의외로 꽤 쓸만한 편입니다. LG윙의 가장 큰 특징은 swivel 모드인데 이 swivel 모드는 멀티태스킹과 카메라 사용에 좀 더 특화된 모드이기도 합니다. Swivel 모드로 사용할 때 멀티미디어 콘텐츠를 전체 화면 가로 모드로 볼 때는 swivel 모드는 의외로 꽤 좋은 사용성을 보여주는 디자인으로 느껴집니다. 화면을 방해하는 요소는 세컨드 스크린으로 들어가게 되고 화면을 보면서 세컨드 스크린으로 뭔가 다른 것을 할 수 있다는 점에서 멀티태스킹 기능도 그만큼 올라가게 됩니다. 예를 들면 화면을 가리는 가상의 미디어 컨트롤러가 세컨드 스크린에 띄워주므로 사용자는 화면 자체에만 몰입하게 됩니다. 예를 들면 영상을 보면서 메시지를 보내거나 웹을 검색할 때 키보드를 올리면 화면을 가리지 않는다는 점은 기존 스마트폰을 사용할 때 거슬렸지만 어쩔 수 없이 그렇게 사용하고 있었던 부분을 세컨드 스크린이 개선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게임 플레이 시 메인 스크린으로 게임 플레이를 하면 세컨드 스크린에 저렇게 minimap을 띄워서 사용하거나 만약에 롤 플레이 시 세컨드 스크린에 minimap이 나오고 메인으로 플레이가 가능하다면 꽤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차량 운행 시 내비게이션을 띄우고 아래쪽 세컨드 스크린에 문자나 전화 입력을 하거나 혹은 또 다른 내비게이션을 띄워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Swivel 모드에서 LG 윙의 3.9인치 세컨드 스크린은 사용하는 앱에 따라서 메인 스크린에 종속되기도 하고 독립적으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처음에는 조금 어색했는데 계속 사용하다 보면 세컨드 스크린을 통한 멀티태스킹 기능은 의외로 꽤 쓸만하다고 느껴지게 됩니다. 단 swivel 모드에서 세컨드 스크린을 활용한 멀티태스킹 기능은 LG 윙의 가장 중요한 기능 중에 하나지만 아쉽게도 아직까지 지원하는 서드 파티 앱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앞으로 활용도는 서드 파티 앱의 참여가 가장 중요한 문제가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Swivel 모드에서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기능 중 하나가 짐벌 기능을 탑재한 카메라입니다. LG 윙을 swivel 모드로 바꾸고 카메라를 실행하면 지금까지 스마트폰에서 볼 수 없었던 조금 특별한 모드가 나옵니다. Timelapse, 슬로우 모션, 짐벌 모드, dual recording 4가지 기능이 있는데 이 중 짐벌 모드는 기존의 스마트폰에서는 볼 수 없었던 조금 특이한 기능입니다. 단 swivel 모드에서 짐벌 모드와 dual recording 기능은 FHD 영상까지 지원하고 있습니다. Swivel 모드에서 짐벌 모드를 선택하면 짐벌 모드라는 이름답게 FPV, pan follow, follow 세 가지 모드를 지원하고 있어서 실제로 짐벌 카메라를 사용하는 느낌을 주는데, 중앙 가상의 jog 셔틀로 카메라를 상하 좌우로 움직일 수 있으며 화면 고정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일반 스마트폰 카메라의 위치가 늘 고정되어 있다면 LG 윙은 짐벌 카메라를 사용하는 것처럼 움직임 각이 크지는 않지만 상하 좌우 짐벌 카메라처럼 카메라를 아주 부드럽게 움직일 수 있습니다. 이 기능이 발전한다면 앞으로 스마트폰 짐벌도 오즈모 포켓과 같은 짐벌 카메라가 없어도 짐벌을 사용한 것처럼 영상을 촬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손떨림 기능도 아주 괜찮은데 지금 영상은 짐벌 모드에서 잠깐 촬영해 본 영상입니다. Dual recording 기능은 전후면 카메라를 사용해 동시에 녹화하는 모드로 2분할하거나 혹은 화면 속에 화면을 띄워서 전면 카메라와 후면을 동시에 녹화할 수 있습니다. 후면 카메라로 촬영하는 영상 속에 내 얼굴을 보여주거나 혹은 영상을 반으로 나눠서 이렇게 촬영을 하게 됩니다. 이건 여행지를 다니며 설명할 때 잘 활용하면 여행지의 모습을 보여주면서 설명하는 내 모습도 함께 보여주거나 할 때와 같이 여러가지 용도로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Dual recording 기능은 이전에도 있었지만 이전보다 편하게 느껴진 게 LG윙의 독특한 swivel 모드 때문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기존에는 스마트폰을 셀피 스틱에 끼워서 사용해야 안정적으로 촬영을 할 수 있었는데 swivel 모드로 만들어서 T자형으로 들고 촬영해보니 영상이나 사진을 훨씬 안정적으로 촬영할 수 있었습니다. 아마 세컨드 스크린을 활용한 멀티태스킹이나 카메라를 활용한 짐벌 모드 등은 LG윙을 swivel 모드로 만들며 기획했을 때 그래도 꽤 고민은 많이 했겠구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실제로 지금 연휴 기간 동안 제가 계속 LG 윙을 사용하고 있는데 멀티태스킹이나 카메라를 사용할 때 swivel 모드로 해놓고 사용을 해보면 의외로 사용성도 괜찮고 LG전자도 swivel 모드에 대한 고민을 그래도 꽤 많이 한 흔적이 느껴집니다. 단 아쉽다면 아직까지 swivel 모드란 게 지금까지 스마트폰에서 없던 생소한 폼 팩터다 보니까 현재 세컨드 스크린을 활용한 서드 파티 앱이 많지 않다는 것, 그리고 카메라의 경우는 사용자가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서는 정말 좋은 도구도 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사용하면서 아쉽게 느낀 부분이라면 한 번씩 느려지는 반응 속도, 그리고 세컨드 스크린을 아직까지 활용할 수 있는 앱이 많지 않다는 게 가장 아쉬운 부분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단 swivel 모드가 의외로 사용성은 상당히 괜찮다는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LG 윙에 대해 디자인과 멀티태스킹, 카메라에 대해서 한번 기능 정리를 해봤는데 궁금하신 부분은 댓글로 남겨주시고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더 감사하겠습니다.